안녕하세요. 태안굴삭기 김동윤 과장입니다. 오늘은 공투 두산 솔라 55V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2006년식이고요. 저희가 지금 어제 저희 태안굴삭기 매매상세 입고가 되었는 장비입니다. 지금 저희가 광고 내고 있는 금액은 1,500만원 이고요. 장비의 전체적인 외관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외관을 보시면은 녹이 쓴 부분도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뭐 장기스들 뭐 녹슨 부분들이 많이 보여요. 그리고 지금 하부를 보시면은 농장에서 사용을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벽까지 있는 거 보니 농장에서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전체적인 관리는 조금 미흡한 상태고요. 여기 지금 핀 유격들이 전체적으로 좀 보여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녹이 슬었는 부분도 많이 보이고요. 요런 외관을 왜 보여주냐, 보여드리면은 저희들이 어떻게 보면 손해일 수 있지만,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도 이 도색을 진행할 생각이 없어요. 요런 장비 도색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면은 요런 부분을 다 감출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요런 부분을 도색하기보다는 요런 핀 유격이나, 안 그러면 뭐 전체적으로 지금 투붐 쪽에 보시면은 누유가 조금 보여요. 저런 부분, 저런 걸 수리 위주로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원래 제가 요거 외관 살짝 보여드리고 같이 테스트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와서 전체적인 외관 모습과 장비의 상태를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진을 교환을 해 놓은 상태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엔진은 지금 얀마 엔진이 아니고 대동 엔진으로 되어 있어요. 신품 엔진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뭐 엔진에 대해서는 크게 뭐 손댈 부분도 없고요. 그리고 뭐 이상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지금 쇼바가 안 돼서 제가 이렇게 지금 잡고 있어 가지고 조금 힘이 들어요. 여기 지금 펌프 쪽에도 보면은 크게 누유는 보이지는 않네요. 근데 아까 제가 테스트 운전을 하면서 시동을 걸어 보니까 얀마 엔진하고 차이점은 대동 엔진이 조금 시끄럽다는 느낌이 드네요. 전체적인 엔진 소리도 그렇고요. 확실히 얀마가 엔진을 잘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요 장비 같은 경우에 전체적인 저희들도 세차를 하고 요런 부분에 세차를 다 해서 구리스를 다 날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이제 장비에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뭐 누유가 있으면 누유 수리도 하고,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어제 입고가 되었는데 뭐 농장용으로 지금 요 금액대의 장비들이 원체 없다 보니 조금 빠른 판매가 예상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요런 장비 구입을 원하시면은 빨리 오셔서 장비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네요. 전체적인 외관은 이렇게 녹이 많이 쓸어 있고, 그리고 뭐 핀 유격이나 뭐 요런 부분 수리할 부분이 조금 있다는 거, 하지만 그런 수리할 부분은 저희들이 다 수리를 해서 판매를 한다는 점, 그 점 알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컨트롤 쪽 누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 이쪽에 보시면 요 바로 위에가 컨트롤이 있기 때문에 누유가 있으면은 바로 보이거든요. 하지만 뭐 컨트롤 쪽 누유도 보이지 않고요. 센터 조인트 쪽 누유도 보시면은 잘 안 보이지만 많이 샌다고 보기엔 좀 어렵고요. 약간의 맺힘이 있어 보이는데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도 한번 뜯어서 봐야 되고요. 요 장비의 지금 가동 시간은 별 의미가 없지 싶어요. 엔진을 교체를 했기 때문에 뭐 별다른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꾸 비가 조금 많이 내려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